안녕하세요. 작은 차이로 명품을 만드는 일타교정 전문 허재식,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네. <laughs>
원장님, 찾아보니까 개방교합이 재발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있나요?
네. 그게 이제 옛날 데이터랑 같이 혼합돼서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요. 예전에 스크류가 만들어지기 전에, 그때는 사실 개방교합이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치료 중에 하나였어요. 어금니들이 이렇게 닿아 있는 상태가, 먼저 닿아 있는 상태가 개방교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금니를 스크류가 없는 상태에서는 뼛속으로 intrusion 함입시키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 레지던트 때는 저, 저, 저 잘하는 동생을, 걔도 개방교합이었는데 자석을 위아래 달아가지고 앙 물게 했어요. 밀리는 힘에 의해서 그 힘을 이용해서 치아를 밀어 올리려고 했던 거죠. 메인 치료법은 사실은 전치부를 이제 정출시키는 치료가 됐죠. 그런데 정출시키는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사실은 혀로 툭 밀거나 재발률이 되게 높았어요. 또 하나는 치아들은 어쨌든 계속 위에 있는 치아는 내려오려는 힘을 갖고 있고 어금니가 아래에 있는 치아는 위로 올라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조금만 삐끗해도 사실은 정출이 되니까 다시 개방이, 교합이 많이 됐죠. 근데 최근에는 그 스크류를 이용을 해서 어금니를 함입시켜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수직 조절, 아래에 있는 턱을 전상방 회전시키는 게 똑같은 원리거든요. 개방교합이 있는 사람들은 구치부를 함입시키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턱이 돌면서 치아 이동이 아닌 턱의 회전을 통해서 개방교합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재발률이 많이 낮아졌어요. 백 퍼센트 유지된다라고 얘기하지는 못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발률은 굉장히 많이 낮아졌죠. 재발이 심한 건 딥 바이트죠. 네, deep bite. 함입을 시켜서 아주 정확한 스탑, 즉 아래에 있는 하악 전치가 위에 있는 치아의 설측면을 딱딱딱딱 명확하게 닿지 않는 이상 이 과개교합이 재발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혀의 역할이, 혀를 계속 밀어내는 습관이 있거나 뭐 이런 사람들은 그 근육에 의해서 개방교합이 다시 재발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재발률을 좀 줄이기 위해서 유지장치 자체를 기능성 장치인 twin block이나 뭐 bionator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교합을 제대로 맞추지 않은 상태에서 끝내면 재발 가능성이 더 높아지나요?
그렇죠. 이 안정된 교합이 사실은 유지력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합을 잘 맞춰놓고 어쨌든 치아는 계속 이동을 해야 하는데, 이동을 할 때 긴밀하게 맞춰놓은 상태라고 하면은 조금 이동하면서 더 좋은 위치로 가겠지만 교합이 엄기설기 돼 있으면 사실은 재발되기가 좀 더 쉬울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위에 있는 치아들이 굉장히 좁아서 개방교합이 나타난 환자분이셨어요. 그래서 확장 치료를 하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개방교합이 발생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아래턱의 수직적인 후하방 회전에 의해서도 사실은 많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은 개방교합이 있고 아래에 있는 턱이 후하방으로 회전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후하방으로 회전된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위에 있는 치아들이 전체적으로 협착돼서 좁아서 있는 경우도 있죠. 윗니가 아랫니를 충분히 덮어주면 사실은 이 성장이 좋았을 텐데 좁으니까 교두교두끼리 닿으면서 얼굴이 약간 길어진 형태가 아닐까 의심을 합니다. 그래서 발치 교정을 하고 어금니는 확보를 티피에이로 확장을 해가지고 안정적인 기초 공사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어금니를 intrusion 시켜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턱의 전상방 회전을 통해서 개방교합을 다진 거죠. 따라서 하안면 고경도 짧아지고 턱선도 살아나고 개방교합도 교치고 앞니가 많이 깨진 상태라서 레진 치료도 살짝 해드려서 심미적으로는 아주 좋게 마무리가 된 케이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확실히 원장님이 하셔서 재발이 없는 것 같아요. 삼 년 뒤까지도 지금 잘 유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서.
네, 한 삼십 년까지도 유지가 잘 돼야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개방교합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전에는 너무나 어려운 치료였지만 스크류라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개발되면서 교정의 영역이 확장되고 치료의 영역이 확장되는 아주 좋은 장치입니다. 뭐 약간 좀 무섭기는 하죠. 스크류, 나사를 잇몸뼈에 식립한다는 게 두렵긴 하지만 사실 아프진 않거든요. 뼈는 아프다는 걸 전혀 못 느껴요. 그래서 뼈를 덮고 있는 살만 살짝 마취하면 나머지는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주변에 교정 전문의, 좋은 교정 전문의 찾으셔서 좋은 치료 받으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